<laughs>
안녕하세요, 다이.
오늘은 여기서 놀 겁니다.
오늘은 고창.
고창. 카라반 먼저 올릴 거지만 일 편이 카라반 먼저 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 고!
여기는
에, 미, 어, 미, 어, 미신! 동굴! 어, 나이가 많아서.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어, 어, 미세 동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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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미끄럼틀. 미지의 미끄럼틀. 가자! 고! 어, 갑니다. Oh no! Oh no! Oh no! 아, 아, 나이가 많아. 서. 어, 가자. 어, 나이가 많아서. 어, 힘들어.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이라서 힘드네요. 어, 어, 아니, 좁아.
또 미끄럼틀에
제가 백십, 제가 자전거만 타서 이런 거예요. 어, 가, 가.
그 자동 그, 그,
후.
그 미끄럼.
어두운 미끄럼틀. 어, 간다. 간다요. 후. 후. <laughs> 따라. 그네 탑시다, 그네. 그네, 그네 탈까요? 아니면 저거 탈까요? 그네 저거. 그네 저거. 하나? 그네 아니면 저거. 지금 그네로 향하고 있는.
나 이거
아, 그래? 고! 갑시다, 얼른. 에이씨, 벌! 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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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어디?
말벌. 도망쳐. 어! 어!
아, 깜짝
여기 놓읍시다, 그냥. 너무 위험합니다, 저기. 저기 말벌집이 있어서 너무 위험해요. 그쵸? 갑시다. 오! 오, 따르르. 오, 동심의 세계. 이, 이제 엄청나게 큰 말벌이 이, 날아다녀서 불편합니다. 그쵸?
네?
불편하네요, 엄청. 아니, 어, 어떻게 놀이터에 말벌이 있을 수가 있지? 말벌집이 있을 수가 있지? 말벌이 엄청 많습니다. 어, 이제 그네 타임.
왜 이렇게 작죠?
몰라요?
아니,
기다려. 이제 뭐 할까요?
이렇게.
이제 얼른 갑시다. 너무 위험해요, 여긴. 벌 때문에. 그럼 바이.